안녕하세요. 교육팀 박지은입니다. 오늘은 에이유 서비스를 조금 더 스마트하게 활용하기 위한 실습 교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대시보드부터 설정까지 실제 업무에서 바로 적용하실 수 있는 핵심 기능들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에이유를 병원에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은 저희 홈페이지 먼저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를 로그인 하시게 되면은 대시보드가 보이실 거예요. 대시보드는 말 그대로 현황판인데요. 이 현황판 안에서 확정되지 않는 예약부터 어제 outbound에 대한 실행 건수, 그 다음에 신규 상담 요청 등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유의 이용 현황이라고 해서 inbound, outbound, 챗봇 이렇게 세 가지의 내용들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예약 신청 현황부터 예약 현황, 그리고 상담 현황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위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일 대일이라는 아이콘이 보이시게 됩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 바로 일 대일 상담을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대시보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에서 이 버튼인 매뉴얼을 클릭하시게 되면 전체 에이유에 대한 매뉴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고객 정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정보는 저희가 쓰고 있는 이엠알 상에 있는 디비들을 똑같이 가져와서 쓰고 있는 고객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매일 하루에 한 번 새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서 선생님들이 직접 환자분들을 새로 넣지 않으시더라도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된다는 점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 고객 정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수정으로 들어가시면 outbound 제한 설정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은 우리 에이유 플랫폼 안에서 outbound를 실행을 할 때 outbound 제한을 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 하면 제한 버튼을 누르고 저장을 해주시면 해당 환자분께는 outbound가 나가지가 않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고객센터 메뉴를 클릭해 보시면은 공지사항, FAQ, 일 대일 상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공지사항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지사항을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플을 화-, 다운받으실 때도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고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도 이쪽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에프에이큐입니다. 에프에이큐는 우리 홈페이지 내에서 가장 잘 물어보시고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시는 내용들을 안에 넣어놨는데요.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면 하나씩 들어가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 대일 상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일 상담에서는 저희 에이유 서비스를 사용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거나 기술적인 문제가 생기시게 되면 해당 내용을 신규 상담을 클릭하시고 해당 내용을 적어주시고 전송해 주시면 저희 운영팀에서 바로 확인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통계 보고입니다. 이 메뉴는 우리 병원이 AI 서비스 이용 현황을 숫자와 그래프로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약 통계, outbound 통계, inbound 통계, 챗봇 통계 등 다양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어서 환자분들이 어떤 경로로 가장 많이 문의를 하시는지, 또 어떤 예약이 얼마나 실제로 완료됐는지에 대한 중요한 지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단순히 숫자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 병원 환자분들의 패턴을 파악하고 앞으로 병원 운영 방향을 정하는데 꼭 필요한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마이 정보입니다. 마이 정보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중요한 기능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AI 전화번호 정보가 확인이 됩니다. 이 AI 전화번호는 우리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AI 전화번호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테스트 콜을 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이 번호로 나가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번호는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사용자 정보를 들어가시게 되면 데스크에서 여러 명이 운영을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사용자를 추가하셔서 여러 명의 직원분들이 따로 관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 정보에서 담당자를 추가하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 설정 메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뉴는 에이유의 핵심 기능들을 우리 병원의 운영 환경에 맞게 세밀하게 조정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먼저 예약 가능 일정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 가능 일정은 운영 시간을 체크하실 수 있고 휴무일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해당 내용은 병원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예약 규칙입니다. 예약 규칙 같은 경우엔 진료의 시간 간격, 즉 병원 이엠알에서 설정한 슬롯 간격인 십 분, 십오 분, 삼십 분, 육십 분 등 동일하게 선택해서 설정해 주시면 되고, 동시 예약 가능 개수는 같은 시간대에서 동시에 예약 가능한 환자 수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예약 가능 진료 항목입니다. 해당 내용은 우리 병원에서 활용하고 있는 진료 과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나와 있는 이 화면은 치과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충치치료, 임플란트, 교정 틀니, 구강검진 등 우리 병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진료 과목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 교육팀에서 추천드릴 수 있는 내용 중에는 너무 많은 진료 코드를 올려놓으시게 되면 환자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너무 넓어지기 때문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로 줄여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예약 담, 예약 담당 의료진입니다. 예약 담당 의료진은 우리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원장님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내용 중에 AI 의료진으로 선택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약 담당 의료진으로 들어가게 되면 진료 항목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약 가능 진료 항목에서 설정되어 있는 진료 항목을 똑같이 원장님마다 진료 항목을 설정이 가능하여 설정을 누르게 되면 원장님별로 하실 수 있는 진료들을 설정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진료 시간별로도 원장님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추가 버튼을 눌러서 원장님이 만약 월요일날 진료를 하신다고 하면 월요일만 체크하셔서 저장하기를 눌러주시면 원하는 환자분이 원장님을 화요일날 진료를 받고 싶다라고 해도 월요일만 원장님이 진료 설정이 되어 있어서 예약이 안 되도록 설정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AI 콘텐츠 설정입니다. AI 콘텐츠는 저희 AI 예약 페이지 설명을 할 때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기는 할 건데 환자에게 제공할 다양한 병원의 콘텐츠 정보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페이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소개부터 의료진, 진료 서비스, 이벤트 정보 등 해당 병원에 맞춰서 내용을 써주시게 되면 에이아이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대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응답 설정입니다. 해당 내용은 목소리를 설정하는 부분인데 어, 우리 병원은 남자 원장님이기 때문에 남자 목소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는 니즈면 남자 목소리인 이안이나 동현 같은 목소리를 선택하실 수 있고, 아, 우리는 조금 어린 친구들이 많이 오는 병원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밝은 목소리가 필요해요 라고 하시면 해리 같은 목소리를 선택하시면 목소리를 조금 더 유연하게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AI 응답 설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말 및 에이알에스 설정입니다. 인사말 및 에이알에스 설정은 저희 통신사에서 활용하고 있는 링고 서비스와 조금 비슷한 내용인데요. 운영 시간에 맞춰서 인사말을 유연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특별 안내 같은 경우엔 운영 시간, 휴무 여부와 관계없이 특정 일자나 시간대에 안내가 필요한 경우에 설정이 가능합니다. 동일 시간 내에 다른 인사말이 설정이 돼 있어도 우선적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직원 워크숍이 우리 세 시부터 진행이 돼요 라고 되어 있으면 해당 내용을 클릭해서 직원 워크숍이라고 내용을 쓰시고 인사말에 안녕하세요, 와이즈 병원입니다. 오늘 오후 세 시부터 직원 워크숍으로 인해 병원 진료가 종료되었습니다. 필요한 내용이 있으시면 AI 상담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라는 멘트를 병원에 맞춰서 자유롭게 수정이 가능하고요. 에이알에스 단축번호 사용 여부 같은 경우엔 사용 여부를 toggle을 off해 주시면 해당 내용의 발화만 진행이 되고 종료가 되고, 사용 여부를 활성화를 시킨다고 하면 그 이후에는 시나리오에 맞게 설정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뒤로 돌아가시면 휴무일 기준 같은 경우엔 병원 휴무일의 설정에 맞춰서 설정이 가능한데요. 저희 공휴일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저희가 넣어드리지만 대체 공휴일이나 아니면 병원에 맞춰서 휴무일이 있다고 하면 그 부분은 따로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기본 설정 같은 부분에는 저희 다시 한번 예약 가능 일정으로 돌아가셔서 운영 시간과 휴일 설정에 맞춰서 기본 설정이 디폴트 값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은 굳이 변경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에이알에스를 하나씩 설정할 필요가 없이 다른 에이알에스 설정 불러오기 기능을 활용하시게 되면 기존에 저장해둔 설정 목록을 손쉽게 가져와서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